네, 셀트리온에 있어서, 어, 렉키로나 이외에 지금 현재 너무 렉키로나에 집중되어 있는 면모도 있고요. 예, 그 부분에 있어서 렉키로나는 저절로 갈 것이다, 이렇게 예견을 하고 있으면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음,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의 이제 주력, 부주력 상품들을 같이 알아보시자고요. 일단 지금, 음, 어, 트룩시마 같은 경우는요, 어, 성분명은 이제 리툭시맙인데요. 유럽 주요 오 개국 시장의 절반 가까이 점유를 하고 있어요. 예, 이 부분에 있어서 정말 괄목할 만하죠. 예, 시장에 예, 석권을 하고 있다. 어, 지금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따르면, 음, 트룩시마는 유럽 트룩시맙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주요 오 개국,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 스페인에서, 어, 시장 점유율 사십팔 퍼센트를 기록했다. 아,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오리지널 의약품인 로슈의 리툭산, 예, 경쟁 바이오시밀러로 꼽히는 산도스의 리툭산 바이오시밀러, 어, 릭사톤을 크게 웃돈다는 것이죠. 리툭산은, 로슈의 리툭산은 십칠 퍼센트, 예, 그리고, 어, 산도스의 리툭산 바이오시밀러는 예, 삼십육 퍼센트인데 저희는 뭐 거의 절반을 차지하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지금 사실상 주도권을 잡고 있다라는 표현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예, 트룩시마는요, 혈액암의 일종인 비호지킨스 림프종 등의 치료에 쓰이는 이제 바이오시밀러인데요. 예, 이천십칠 년 이월 유럽 의약품청 이엠에이 허가를 받아서 같은 해 사월 유럽에 출시됐는데요. 올해 이 분기 유럽 주요 오 개, 오 개국을 포함해서 전체 시장의, 예, 트룩시마 점유율은 이제 사십 점, 전체 시장에서는 사십 점 이 퍼센트였다. 지금 셀트리온에서는요, 어, 트룩시마는 이천십구 년 사 분기부터 오리지널 의약품을 넘어서 유럽에서, 그러니까 오리지널을 넘어섰다라는 것이죠. 어, 유럽에서 가장 많이 처방되는 리툭시맙 성분 의약품으로 자리를 이미 잡았다. 자리를 잡았다. 주요 유럽 국가를 포함해서 미국에서도 시장 점유율이 확대되고 있다. 그러니까 점점점 더 커질 것이라는 얘기죠. 자, 괄목할 만합니다. 예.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금 투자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한두 가지의 먹거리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이미 이 강력한 이제 시장 점유율을 거치고 있고, 이 시장 점유율이 점점 더 확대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강력히 지금 어떤 힘을 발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불어서 우, 셀트리온 이제 주주님들에서 가장 관심사죠. 예, 주가, 아, 주가.
언제 올라? 어떻게 올라? 빨리 올라? 자, 지금 이제 바닥이죠. 사실상의 바닥입니다. 예, 바닥 쳤어요. 지금 이제 예, 바닥을 쳤어. 이 바닥 친 이제 셀트리온이 주가는 이제 어, 언제 어떻게 이제 오를 것인가? 이 전문 이 업황 동향을 계속 주시하고 있는 바에 의하면 이제 리, 리포트가 연구원들의 리포트로 이제 괄목해 볼 만하다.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 지금 이제 한양증권 리포트를 보자면, 어, 지금 셀트리온은 사 분기, 이 사 분기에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판매 계획 증가에, 증가에 따라서 좋은 실적을 예상한다. 사 분기에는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판매 계획 증가에 따라서 좋은 실적을 예상한다. 이렇게 예, 지금 이제 밝히고 있다라는 걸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 리포트에 따르면요, 이제 사 분기에는, 음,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판매 계획 증가에 따라서 삼 분기보다 좋은, 좋은, 좋은 실적을 예상한다. 그리고 사 분기에는 코로나십구 진단 키트 매출도 본격화돼서 본격적으로, 어, 매출이 반영될 예정. 이렇게 지금 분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 분기 셀트리온 연결 매출액은 이제, 어, 사 분기 하여튼 이제, 어, 상당폭 지금 증가해서 이제 업, 이제 실적 지금 turnarounding 그런 이제 좋은 소식들 리포트 분석 내놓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에 있어서 전 시간이 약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지금 이제 사 분기 뭐 당연시 되었었고, 그리고 이제 단지 빌려줬었던 것 뿐인데, 지금 그리고 이제 저는, 음, 바닥을 쳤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셀트리온은 아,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그것을 걱정해야 될 것이다. 그것을 걱정해야 될 때이다. 이렇게 지금, 음, 예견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지금 새로운 먹거리 계속 개발하고 있는 가일층, 예, 가일층 엔진 가속화를 하고 있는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금 이제 렉키로나는요, 예, 유럽 여파를 몰아서 이제 새롭게, 이 지금 목표는 매년 새로운, 음, 새로운 신약 제품 개발 한 가지 해마다 이런 어마어마, 어마어마한 거대 목표를 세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지금 이제, 어, 목표가 아니고요. 지금 실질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글로벌 바이오 신약 기업으로 지금 도약을 하고 있다. 이렇게 업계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엠알엔에이를 비롯해서, 어, 에이디씨, 차세대 플랫폼, 그리고 플러스 바이오시밀러 막 유럽과 미주를 석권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 점점 더 확장될 것이다라고 예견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항암제를 비롯해서 신약 개발을 본격화한다. 이런 포지션 가지고 어, 지금 개발의 가일층, 음, 지금 그 결과가 보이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기우성 이제 부회장이 이 말한 바에는요, 어, 지금 셀트리온이 글로벌 바이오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갖춰져야 한다라고 어, 지금 음, 밝히고 있습니다. 아, 신약 개발 능력과 플랫폼 기술, 그리고 뭐 캐시 카우, 즉 돈이죠. 예, 현금을 어떻게 창출할 것인가, 이 역할을 바이오시밀러 사업의 이제, 즉 바이오시밀러 사업의 수익 창출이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지금 일단에 있어서 어, 신약 개발 능력은 이제 유럽 의약품청 렉키로나로 이제 입증이 됐죠. 어, 이것에 있어서 음, 셀트리온은 이제 입지전적인 그런 이제 면모에서 어, 독보적인 자리로 이제 국가에서 이제 자리를 매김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해서 어, 이것이 이제 전례 없이 지금 식품의약처도 인정을 했죠. 이 유럽 승인을 남과 동시에 식품의약처장도 야, 너무너무 감격스럽다, 아, 감개무량하다, 이런 이제 회고를 한 바 있는데요. 이, 이것은 정말 전무후무, 너무나도 지금 전례 없이 아주 빠른 속도다. 그리고 신약 개발, 지금 심, 통상 이제 보통은 십 년 넘게 걸리는데, 예, 이 부분에 있어서, 어, 회사 관계자의 입을 빌리자면 렉키로나 유럽 승인을 계기로 해서 신약 개발에 본격적으로 속도를 더 낼 것이다. 지금 이제, 예, 힘을 이제 분산이 돼 있었죠. 힘의 분산이 이제 신약 개발에 본격적으로 가일층 확산세로 돌입해서 속도를 낼 것이다. 이렇게 회사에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네, 이것이 현실화되는 지금 면모를 말씀드리자면 신약 개발에 어, 탄도를 달아줄, 그냥 추진을 달아줄 그런 차세대 플랫폼 기술 지금 확보되고 있고 확보돼 있죠. 예, 지금 유도탄이라 표현하는데요. 지금 이제 날개를 달아주는 이제 치료 효과, 지금 항체 약물 접합제, 지금 에이디씨 기술이 이제, 어, 대표 주자격인데요. 이것은 이제 암 종양, 암 그 가장 핵심적인 이제 종양을 정밀 타격하는 이제 플랫폼 기술인데요. 예, 셀트리온은 이제 이 에이디씨 기-, 개발사 영국, 예, 익스다 테라퓨틱스에 지금, 지금 벌써 이제 한화로 약 오백삼십억 원을 이제 투자를 했어요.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에, 기술력은, 음, 셀트리온이 보유한 혈액암 치료제 이제 트룩시마, 그리고 유방암 치료제 허주마, 지금 이제 원명은 리툭시맙과 아, 트라스트주맙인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항암 바이오시밀러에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어요. 어, 어, 기존 항암 치료의 효과를 훨씬 끌어올려서 고성능 항암제 개발로 이어질 수 있다, 있는 그 기술이라는 분석, 예, 이 분석이 나오고 있, 있는데, 바이오, 바이오시밀러가 아니라 이제 차세대 항암 신약 파이프라인, 그리고 항암제, 예, 그러니까 이 바이오시밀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차세대 항암 신약 파이프라인과 항암제 등 다양한 신약 개발에 쓰일 것이다. 이렇게 지금 예견이 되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야, 기대됩니다, 정말. 지금 그리고 이제 메, 그 메, 메신저 리보핵산, 음, 백신 플랫폼도 관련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한 이제 미국 기업들, 음, 트라이링크 바이오테크놀로지와 함께 이제 개발 중인데요. 음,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에 대응, 대응하는 이제 백신 개발, 개발보다는 항암제 파이프라인 강화에 방점이 찍혀 있는 것이죠. 다음 먹거리는 이제 항암제 파이프라인 강화에 이제 방점이 찍혀 있다라고 지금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글로벌 제약사들이 지금 눈독을 들이고 있는 수조 원대 시장 엠알엔에이 기반 항암제 개발에 셀트리온도 지금 적극 뛰어들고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요. 셀트리온에서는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항암제 대상포진 백신 등 다양한 신약의 엠알엔에이 플랫폼 기술을 적용하는 방안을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포문을 열고 있습니다. 자, 이거 시간 문제입니다. 지금 엄청난 시너지, 가치 하나하나가 굉장히 놓칠 수 없는 호재료들인데요. 이것이 단계 단계 하나하나 캡을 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 정말 예, 그때 가서는 답도 없다는 얘기죠. 자, 지금 큰 미래를 보시고 투자하시는 우리의 현명한 투자자들이 되시자고요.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